여러분 혹시 매일 무심코 하는 사소한 습관이 우리의 건강을 조용히 망치고 있다면 어떨까요? 나이 들면 원래 아픈 거야 라고 체념하며 반복하는 일상이 사실은 수명을 단축시키는 원인이라면 지금이라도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저는 87세까지 현역으로 환자를 진료하며 60년 넘게 건강의 비밀을 탐구해온 가정의학과 의사 김도현입니다. 78세 김영순 할머니는 당뇨 고혈압 관절염으로 약 10개를 드셨지만 5가지 습관을 바꾼 후 약을 절반으로 줄이고 지팡이 없이 걸으셨습니다. 그 비결은 거창한 치료가 아닌 일상의 작은 변화였습니다. 오늘 저는 수명을 깎는 5가지 위험한 습관과 이를 바꾸는 방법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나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확신을 얻으실 겁니다. 60년 넘게 진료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점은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렇다고 체념하며 자신도 모르게 수명을 깎는 습관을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습관들이 겉으로는 별로 해롭지 않아 보인다는 점이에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며 계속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 병이 찾아옵니다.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무심코 반복하는 수명 단축 습관 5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상하시는 술은 놀랍게도 2위에 불과하고 1위는 정말 충격적인 이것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런 위험한 습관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릴 것입니다. 제가 87세까지 건강하게 일할 수 있었던 비결과 수많은 환자들이 실제로 건강을 되찾은 방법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대신 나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고 아직 늦지 않았다는 희망과 확신을 갖게 되실 것입니다. 지금부터 수명을 줄이는 위험한 습관 5가지를 5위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본인에게 해당하는 습관이 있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첫 번째, 위험한 습관은 잠을 대충 자는 것입니다. 혹시 나이 들면 원래 잠이 줄어든다고 생각하시거나 밤에 잠이 안 오니까 낮에 자면 되지 않느냐고 생각하시나요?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며 느낀 건 수면의 중요성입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예전처럼 푹 자는 게 어렵더라고요. 새벽에 자주 깨고 다시 잠들기 힘들고 낮에 자꾸 졸리는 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지만 여기서 어쩔 수 없다고 넘기면 몸이 점점 약해지는 게 분명히 느껴집니다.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선 면역력이 뚝 떨어집니다. 쉽게 감기나 기관지염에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하루 푹 쉬면 금방 나았던 감기가 이제는 2주, 3주씩 갈 때도 있습니다. 그만큼 몸의 회복력이 약해진 것입니다. 또한 잠은 뇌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밤에 깊은 잠을 자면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합니다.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제 들은 이야기도 금방 잊어버리고 자꾸 깜빡하게 됩니다. 실제로 치매 초기 환자들 중에는 밤에 자주 깨거나 깊은 잠을 못 자는 분들이 많습니다. 잠을 잘 자는 것만으로도 기억력 감퇴와 치매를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또한 잠이 부족하면 기분도 예민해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화가 나고 우울한 생각이 많아집니다. 밤에 잠을 설쳤다면 낮에 자꾸 피곤하고 이게 반복되면 하루 종일 멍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외출도 귀찮아지고 사람 만나는 것도 줄어들며 결국 몸과 마음이 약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나이 들어도 좋은 잠을 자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평생 환자들에게 권해드린 몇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최대한 일정하게 맞추세요. 매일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자고 아침에도 비슷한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이라고 늦잠을 자거나 피곤하다고 낮에 너무 오래 자면 밤잠이 더 안 옵니다. 낮잠은 30분 이내로 너무 늦은 오후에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 자기 전에는 밝은 불빛이나 TV, 스마트폰 화면을 멀리하세요. 특히 TV 드라마나 뉴스 같은 자극적인 프로그램은 잠들기 직전에 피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카페인이 없는 따뜻한 허브차 한 잔을 마시며 몸을 천천히 이완시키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저는 자기 전에 책 몇 장을 넘기다 스르르 잠드는 걸 즐깁니다. 셋째, 낮 동안에는 햇볕을 쬐며 가볍게라도 몸을 움직이세요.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잘 만들어냅니다. 점심 식사 후 10분에서 20분 정도 공원이나 집 근처를 산책해 보세요. 계단 오르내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저녁 식사는 너무 늦게, 너무 무겁게 드시지 마세요.
배가 부르면 소화 때문에 잠이 오지 않거나 자주 깨게 됩니다. 반대로 너무 배고프면 잠이 안 오니 소화 잘 되는 음식으로 가볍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속이 불편하거나 소변 때문에 자꾸 깨신다면 미리 대비하세요. 자기 전에 수분 섭취를 조금 줄이고 화장실을 다녀온 후 주무세요. 자주 깨서 화장실에 가는 일이 많다면 주치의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은 잠이 약보다 더 강한 보약이라는 것입니다. 약을 드시면서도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약효도 떨어지고 회복도 늦어집니다. 반대로 잠만 잘 자도 피로가 사라지고 기분이 좋아지며 몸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커집니다. 잠을 대충 자면 몸, 마음, 머리가 금방 약해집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렇다고 가볍게 넘기지 말고 오늘부터라도 좋은 잠을 위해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기억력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혹시 오늘부터라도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하루도 잘 살았다, 고맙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칭찬 한마디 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면 잠도 훨씬 잘 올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김도현 선생님의 이야기를 통해 저는 건강한 삶을 위해 작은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깊이 깨달았습니다. 특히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이 단순한 일상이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기억력을 지키는 강력한 보약이라는 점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87세의 의사 선생님이 60년 넘게 환자들을 돌보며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하지만 강렬합니다. 우리는 종종 나이 들면 원래 그렇지라며 건강을 소홀히 하지만 잠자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낮에 햇볕을 쬐며 가볍게 움직이는 것 같은 작은 변화가 우리의 삶을 놀라울 정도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건강뿐 아니라 삶에 대한 태도를 돌아보게 합니다. 매일 밤 스스로에게 오늘도 잘 살았다고 말하며 마음을 다독이는 습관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이 감동적인 교훈을 실천하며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많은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눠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